안녕하십니까. 모델로피부과 서구일입니다. 보톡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보톡스는 표정주름을 만드는 표정 근육을 일시적으로 이완시켜 표정주름을 펴는 치료법입니다. 보톡스가 주름치료의 대명사가 되다 보니 모든 주름이 다 어, 치료가 되는 것으로 알고 있지만 실제는 볼진 주름이라든지 피부 표면에 나 있는 잔주름이나 어, 선이 있는 그런 흉터 같은 잔주름에는 전혀 효과가 없습니다. 눈가나 미간, 앞턱, 이마에 잡히는 표정주름에 가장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보톡스는 대개 하루 이틀 지나면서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해서 일 주, 이 주 후에 가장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는 이 주 후에 보톡스가 좀 부족한 부분은 추가로 리터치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보톡스가 오, 육 개월 간다고는 하지만 실제는 오, 육 개월이면 백 퍼센트 효과가 다 없어지는 시기이고 대개 삼 개월이 지나면서 반쯤 풀리기 때문에 저희 모델로에서는 삼, 사 개월 간격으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보톡스의 목적이 주름을 백 퍼센트 없애기보다는 주름이 좀 덜 잡히고 주름의 진행을 예방하는 그런, 어, 효과를 노리기 때문에 완전히 풀리기 전에 삼, 사 개월 간격으로 어, 시술을 하고 있습니다. 보톡스의 부작용은 원치 않는 부위에 보톡스가 퍼져서 눈썹이 처진다든지 표정이, 예, 너무 어색해지는 그런, 어, 부작용들이 가장 문제가 되고요. 장기간 반복해서 맞았을 때 나타나는 부작용은 팔십구 년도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받은 이래 거의 이십오 년 이상 사용이 됐지만 아직까지 보고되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반복 시술을 하면, 어, 미간 주름 같은, 어, 무의식적인 습관이 교정되는 그런 효과도 얻을 수 있습니다. 보톡스의 부작용으로 보톡스가 원치 않는 부위에 퍼져서 눈썹이 처진다든지 눈꺼풀이 처지는 안검하수 등이 드물지만 발생할 수 있고, 너무 보톡스가 세게 돼서 표정이 굳어지는, 웃을 때 표정이 어색한 그런, 어, 문제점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은 그 사람에 맞는 나이와 표정 근육의 발달 정도에 맞게 맞춤, 맞춤형 보톡스 치료를 하면 얼마든지 예방할 수 있습니다. 보톡스를 반복해서 맞으면 나중에 주름이 더 생긴다든지 어떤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걱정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천구백팔십구 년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은 이래 아직까지 반복 시술에 의한 장기 부작용은 한 건도 보고된 바가 없고, 오히려 미간 주름 같은 경우에 반복 시술할 경우 본인도 모르게 찡그리는 무의식적 습관이 교정되는 좋은 효과를 볼 수도 있습니다.
보톡스를 반복해서 맞으면 마치 예, 백신을 맞는 것과 마찬가지로 항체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아주 드문 일이기 때문에 과거에는 비행기 사고 나는 것에 제가 비유를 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우리나라에 보톡스가 도입된 지 이십 년이 되고 널리 사용이 되다 보니까 제가 경험한 보톡스 내성 환자만 해도 그간 이십여 명이 넘고 저희 병원에서도 다섯 분 정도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성을 막기 위해서는 한 달 이내에 반복 시술을 한다든지 너무 많은 양을 한꺼번에 시술을 하는 것을 피해준다면 얼마든지 예방할 수 있습니다. 보톡스 사각턱 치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근육은 쓰지 않으면 이 차적으로 퇴행하는 근육의 볼륨이 줄어드는 그 원리를 이용해서 보톡스를 발달된 깨물근, 턱 주변에 발달된 이 씹을 때 사용하는 저작근에 주사를 하면은 근육의 사이즈가 점점점 줄어들어서 얼굴이 작고 갸름하게 됩니다. 효과는 대개 이 주 후에 삼십 퍼센트 정도 나타나고 한 달 후에 오십, 육십 퍼센트, 두 달, 석 달 후에 가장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 주사 시기는 대개 삼 개월 이후에 하시면 됩니다. 재치료 시기는 삼 개월이 가장 큰 효과를 보기 때문에 삼 개월째 만약에, 에, 만족스럽지 못할 경우에 삼 개월째도 추가를 할 수가 있지만 대개는 육 개월이 지나서 반쯤 돌아오고 십 개월에서 일 년 사이에 한 팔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가 돌아오기 때문에 육 개월에서 일 년 사이에 본인의 희망에 따라서 시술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농담 삼아, 어, 연예인은 육 개월마다, 민간인은 일 년에 한 번 하시면 되겠습니다. 보톡스 사각턱의 부작용은 웃을 때 원치 않는 부위에 작용해서 웃을 때 표정이 활짝 웃지 못하는 표정 변화가 드물지만 나타날 수도 있고, 어, 씹을 때, 음식물을 씹을 때 이 근육 부분이 일시적으로 한 이, 삼 일 후부터 나타나기 시작해서 한 일, 이 주 정도는 볼록볼록 튀어나오는 소위 엠보싱 현상이라는 것들이 예, 발생할 수 있습니다만은 뭐 이런, 어, 현상들이 다 발생한다 그래도 다 백 퍼센트 원상 회복이 될 수 있습니다. 보톡스의 효과를 오래 가게 하기 위해서는 오징어나 껌, 딱딱한 음식들을 씹는 것을 피해줘야 되고, 밤마다 이가는 습관이 있다면은, 어, 일종의 밤마다 재활치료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효과가 빨리 떨어져서 다시 빨리 커지는 그런 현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보톡스 사각턱 시술을 잘 권하지 않는, 어떻게 보면 상대적인 금기인 사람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보톡스는 사각턱 근육을 줄여서 사각턱을 갸름하게 얼굴을 작게 만드는 효과가 있는데, 문제는 볼살이 원래 꺼져 있는 사람의 경우 근육에 의해서 꺼져 있는 볼살이 마스킹되어 있는데 그것이 근육이 사라지면서 꺼진 볼살이 드러나는, 그래서 얼굴은 작아지고 갸름해졌으나 나이가 더 들어 보이고 피곤해 보인다는 얘기를 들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 주나 한 달 후에 근육이 점차 사라지는 걸 보고 그 다음에 필러나 지방 이식을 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그런 필러나 지방 이식을 하실 생각이 전혀 없다면은 아예 시작을 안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금기는, 뭐 상대적인 금기는 사십 대 후반 이후에 입엽 부분이 처져 있는 사람의 경우 어, 뒷부분의 근육이 사라지고 이 예, 입엽 처짐이 더 두드러지는 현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에, 보톡스가 흘렀다, 아, 보톡스가 흘러서 더 처져 보인다, 그런 표현을 쓰시는데, 사실은 에, 근육도 크고 앞부분에 에, 그 입엽 처짐이 있었던 분들에 있어서 근육이 사라지고 입엽 처짐만 남은 경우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입엽 처짐에 있는 부분에 지방 분해 주사를 삼, 사 회 정도 한다든지 아니면은 실리프팅 같은 리프팅 시술을 같이 병행해야 합니다.